<clears throat> 그 Karush Kuhn Tucker 케이케이티라고 그러죠. 최적 조건 optimality condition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겠습니다. 이게 어, 기계지능 이런 등에 많이 적용되는 어, 최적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 X star를 그 아래 문제의 국소 최적화 하는 하면은 하면서 그 regular point다. 그 minimize 에프엑스인데 구속 조건이 뭔가 하면 에이치엑스가 이런 구속 조건들이 제로가 되는 오엠 벡터고 지엑스 벡터는 이런 하고 조건들이 부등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에이치엑스는 X가 알엠 벡터니까 이쪽이 알엠 벡터로 하고 지엑스는 알엔 벡터니까 알피 벡터로, P 차원의 dimension 벡터입니다. 모든 function은 어, 연속적으로 미분 가능하고 연속하고 continuously differentiable, 그 연속적이면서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람다라는 멀, Lagrange multiplier가 알엠 벡터고 그리고 뮤라는 것은 P 벡터인데 non negative인 이런 조건이 만족한다. 게 첫 번째 클레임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뮤 J 지제이 star는 그 제로 돼서 complementary slackness, 무슨 complementary slackness 조건도 만족한다 이거지. 그 문, 이 문제의 Lagrangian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람다와 뮤는 Lagrange multiplier 되는데 라그, Lagrange M은 아, 그 M 차원의 벡터고 뮤는 P 차원의 벡터인데 뮤는 non negative 영보다 같거나 multiplier 람다에는 그, 그 등식 구속 조건에 해당되는 Lagrange multiplier는 Lagrangian multiplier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뮤 J는 그 부등 조건에 inequality constraint 만족하는데 이걸 Karush Kuhn Tucker multiplier, KKT multiplier. 아까 제가 두 개 다 뮤도 Lagrange multiplier 그러는데 좀 틀렸네요. Karush Kuhn Tucker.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은 그 에프엑스인데 x가 n 차원의 벡터고 구속 조건은 등식 조건이 m개 있고 부등식 조건이 p개 있습니다. 그럼 KKT optimality condition은 그 아래에 네 가지 등식과 부등식의 조건인데 일, 이, 삼, 사, 아, 다섯 개네. 람다가 m 차원, 뮤가 p 차원, p dimension이고 요, 요 조건 만족. 아까 전에 말씀한 거 여기 stationarity, stationarity 이게 이제 저 minimize 되기 위한 그 조건이죠. Minimize 되기 위한 조건이죠. 그다음에 mu mu transpose G 이거 regular point에서 제로 되는 거, mu J 지제이는 제로. 이거를 complementary slackness, complementary slack. 그다음에 H X star가 M 차원의 벡터인데 그 얘기는 모든 N, N개의 등식 조건이고 N, P개에 대해서는 부등 조건인데 primal feasibility, primal feasibility. 뮤는 non-negative, mu J 각 영보다 같거나 같고 P개의 mu J에 대해서 이걸 dual feasibility, dual feasibility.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에프엑스가 엑스원 제곱, 쓰리 엑스투, 이 엑스쓰리 제곱, 이거 x는 삼 차원 벡터고 등식 조건은 한 개인데 요거 부등식 조건은 요거. 그러면 여기서 regular point를 star로 표시하면은 먼저 이 조건 만족해야 돼. 이 조건 이름 뭐라 그랬죠? Stationarity, stationarity. 이 조건. 이걸 넣 이걸 넣으면 벡터식 넣으면은 그럼 그러면 요걸 전개하면은 하나, 둘, 셋 나오고 그 다음 요거 에이치엑스가 제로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요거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만족해야 되는데 여기 뭔가 dual feasibility 뮤의 여기 있죠. 뮤 G 요지 complementary complementary slackness, complementary slackness. 여기 complementary slackness입니다. 그러면 오에서 오에서 보면 뮤가 제로 되거나 아니면은 이놈이 제로 되는데 뮤가 제로인 경우를 보면은 뮤가 제로인 경우를 위식에다 다 넣어갖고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놈이 이놈이 제로인 조건 S 넣어서 하면은 다섯 개의 방정식 다섯 개의 unknown 나옵니다. 다섯 개의 미지수. 뮤 요게 틀렸어요. 마이너스 삼입니다. 요 넣어서 정리하면은 x star는 일 점 칠공, x star는 일 점 사삼, 뮤는 영 점 칠구, 람다는 마이너스 이 점 일, 엑스 투 star는 영 점 사일오 이래 나오죠. 그런데 뮤가 non negative가 돼야 돼요. 이 뮤가 음이네요. 그러면 이건 이쪽은 버리고 그리고 이쪽을 써야 돼요. 엑스 원 사 점, 엑스 투 구 점, 마이너스 구 점, 엑스 쓰리 구 점, 람 마이너스 뮤 이 부분을 KKT optimality condition으로 맞추는 겁니다. 예, 한번 KKT 최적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